안녕하세요. 전국 장기렌트 회사에서 가장 저렴한 견적을 드리고 있는 김요한 과장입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모델은 즉시 출고 가능한 카니발 하이브리드 그래비티 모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견적은 여러분들이 평소에 받으셨던 비싼 장기렌트 견적과 다릅니다. 보시면 지금 만기 인수 가격이 만 천 원인데요. 삼 년 이용하시고 만 천 원 내시고 이 차를 인수하시면 되겠습니다. 삼 년 조건, 초기 비용 없는 조건 월 백팔십오만 원이고요. 사업자분들은 추가로 이 부가세를 환급을 받으십니다. 사십팔 개월 조건으로는 월 백사십사만 원이고요. 육십 개월 조건으로는 백이십만 원입니다. 렌트료 안에는 보험료 세금이 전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납입 비용은 이 구매 비용이라고 보셔도 되고요. 그냥 할부를 하시면 보험료 세금을 따로 내시지만 보험료랑 세금이 포함된 이 월 구매 비용을 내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풀 할부보다 훨씬 저렴한 총 납입 비용이 나오실 겁니다. 취등록세도 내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 초기 비용을 한번 내면 어떻게 될까요? 네, 초기 비용 선납금 사십 퍼센트를 내는 가정으로 한번 견적을 보겠습니다. 선납금 이천이백만 원을 먼저 내시고 월 납입 비용을 삼십육 개월 동안 내시면 됩니다. 만기인수 가격은 만 천 원이고요. 이 조건은 이제 할부로 진행할 때도 선수금이 병행되기에 같은 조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장기 렌트는 이것보다 더 좋은 옵션이 있습니다. 바로 보증금 조건인데요. 네, 캐피탈들은 이 보증금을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고객님께서, 어, 진행하시기 전에 심사를 보는데요. 아무래도 카드사 입장에서도 신용만 보고 고객에게 이 차량을 전부 맡기기에는 약간 좀 불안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 초기 비용을 내시면 이제 카드사는 대신 월 금리를 내려주고요. 어, 보증금은 계약 끝나고 돌려받으십니다. 여러분들이 할부 대출하실 때 흔히 보시는 카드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증금을 내시면 월 이자 비용만 빠지고요. 납입 비용은 백칠십삼만 팔천 원, 초기 비용 없이 그냥 풀 할부로 진행하시는 것보다도 더 저렴합니다. 여유 자금이 있으시다면 무조건 이 보증금 조건으로 하시면 되고요. 한번 계산을 해보시면 보험료 세금 다 포함이 되어 있고 취등록세 들지 않고요. 그리고 보증금을 내시면 이자 비용도 굉장히 줄어드니 할부보다도 훨씬 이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일시불 조건보다도 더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차피 할부로 이 카니발을 진행하시려면 최소 일 년을 대기하셔야 되지만 장기 렌트로 진행하시면 귀중한 그래비티 모델 제가 즉시 제가 빠른 시일 안에 찾아드릴 수 있습니다. 문의사항은 위 번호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